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사건을 맡은 재판부가 오는 이십사일로 예정됐던 이 대통령의 재판 일정을 무기한 연기하기로 했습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삼 부는 이 대통령의 대장동 위례 백현동 성남에프씨 사건의 기일을 미루면서 날짜를 확정하지 않는 추후 지정을 결정했습니다. 법원 관계자는 재판부가 이 대통령에 대해 대통령의 형사상 불소추 특권 관련 조항인 헌법 팔십사 조를 적용했다고 했습니다. 다만 함께 재판에 넘겨진 정진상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의 경우 다음 달 십오일 공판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어제 서울고법 형사 칠 부는 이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 공판 기일을 당초 오는 십팔 일에서 추후 지정으로 변경하면서 연기했습니다. 해당 재판부 역시 헌법 팔십사 조를 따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서로 다른 두 개의 재판부가 대통령의 형사상 불소추 특권을 내세워 재판을 연기한 가운데 위증교사 항소심 재판의 경우 대선 전 이미 추후 지정 결정이 내려진 상태입니다. 이에 따라 쌍방울 대북송금, 법인카드 사건이 걸린 수원지법 재판부의 결정만 남은 상황인데 상급법원인 고등법원에서 헌법 팔십사 조에 대한 해석을 내린 만큼 이를 준용할 거라는 관측이 나옵니다.